평균 나이가 지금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이렇게 계속 일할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육십이에요. 가족 회사라는 게 그거 아닙니까? 사실 네 고향이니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게 저는 재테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돈을 말하다 하나엠씨 이윤선입니다. 자, 오늘 돈을 말하다에서는요, 아주 착한 기업을 한 곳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우리나라 대표 해운회사죠. 남해고속인데요. 이곳의 회장님이 나광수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목포에서 신안, 홍도, 가거도, 흑산도를 운영하는 남해고속의 회장 나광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름 들었을 때 약간 남해에 있는 고속버스 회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남해고속 어떤 회사인가요?
남해고속은 신안의 천사의 섬 중에서 관광지로 유명한 목포에서 흑산도, 홍도, 가거도를 취항하는 쾌속선 회사입니다.
어, 그럼 회장님은 부자신가요?
남들이 금수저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항상 마음의 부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들어보니까는 과거에 회장님이 국내 최초로 도입하신 게 있다고 들었어요.
예, 남해고속이라는 회사하고 이제 한 오 년을 경쟁을 했어요. 다행히 그쪽 배 한 척이 허구한 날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고장난 대신으로 저희 배가 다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 회사가 넘어왔을 때 제가 인수를 했는데 그 배 한 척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회사의 반인데, 그래서 저는 엔진을 새로 바꿔버리고 그 배를 취항을 시켰습니다. 쾌속선이 다니니까 편리해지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좀 더 고급하고 큰 배를 지을 수 있을까 했는데 마치 그때 노르웨이에서 정원 삼백오십 명을 실 수 있는 배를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봤습니다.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그 제 경제적인 능력으로는 도저히 그걸 살 수가 없어서 꿈으로 생각했는데, 야, 나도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최소한도로 이게 오 년간은 적자를 감수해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했습니다만 육 년간 세 척을 지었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그게 전부 다 외화 대출이었으니까 이제 모든 사람이 이 회사는 갔구나 했는데 다행히 살아났습니다.
아, 그러면은 남해고속 덕분에 쾌속선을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할 수 있게 된 거네요.
예, 그러죠. 그 제가 쾌속선 도입한 이후로 오 년 후부터 그 항로를 개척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뒤로 굉장히 쾌속선이 한국에 많이 퍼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태까지 회사를 경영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있으세요?
제일 기쁜 게 남해고속을 인수를 하게 될 때입니다. 그때는 이제 그 회사가 너무나 큰 회사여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도 면허를 못 얻어요. 그래서 참 서럽게 삼 년을 살다가 분명히 이 회사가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그 사람도 잘 모르니까 그 고장난 원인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는 니네가 고장날 것이다 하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 부실된 회사를 제가 인수해서 새로 배를 만들다시피 한 게 이 년 걸렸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럼 반대로 예. 경영하시면서 가장 큰 위기가 왔을 때는 언제였어요?
이제 아이엠에프 때도 모든 사람이 이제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한 게 제가 세 척을 오백만 불씩 해서 외화대출 천오백만 불을 봤어요.
음, 맞아요. 네.
근데 아이엠에프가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본종이 됐어. 주식이 계속 호황인데 빠져요. 어느 날 결단을 내려서 내 주식 다 팔아주라니까 지점장 생각에는 내가 큰 정보라도 있는 줄 알고 주변 친구들 것도 싹 팔았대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날 거 아닙니까? 너 왜 파냐고. 한 달간은 그 뒤로 주식이 올랐어요. 그날 다음부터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모든 사람이 굉장히 어려웠던데 환이 천 원을 넘는, 넘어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날 이백만 불을 천 원에 샀어요. 그러고 일주일 후부터 이제 올라가요. 그래서 어느 날 이천 원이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우리 집사람 그걸 아니까 아, 그거 팔자고. 그래서 제가 그걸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업하는 사람은 위기에 대응하는 거지 그런 걸로 횡재하려고 하면 안 된다 해서 그게 이제 있으니까 상환도 쉽게 되고 다른 사람들은 상환도 못하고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아주 좋지 않은 기회였지만 제가 대비를 잘해서 상대편 경쟁회사를 제가 인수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작년부터 다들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큰 어려움이 올 테니까 우리는 대비하고 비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코로나가 와버렸어요. 이건 막을 길이 없습니다.
들어보니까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로 관광시장, 여행시장이 많이 위축됐잖아요. 남해고속에도 좀 영향이 있나요?
예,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지금이 제일 고비입니다. 외형이 없어요. 손님들이, 도서 주민들이 오지 말아가거든요. 우리도 안 가려고 노력하고 하니까 이것을 우리가 슬기롭게 이겨내지 않으면 우리도 파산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직원들에게도 경각심을 주고 서로 이럴 때 힘을 합해서 회사를 살리자라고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제가 듣기로는 남해고속만의 특별한 문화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어차피 대흥상사라는 부모님의 유업을 이은 사람이고 그래서 목포에서 사업을 한 사람이니까 남하고 뭔가 틀린 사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모든 선원들이고 직원들이고 가족처럼 생각하면 모든 일이 더 쉽고 잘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지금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된 직원도 지금도 있어요. 다른 회사로 갈 법도 하는데 많이 남아있고 하는 게 저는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또 서로 돕고 가족처럼 생각하면 어떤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가족회사라고 묻고 있습니다.
진짜 굉장히 정이 넘치는 회사 같아요. 평균 나이가 지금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육십?
육십이에요. 육십. 집에서도 이 정도 했으니까 우리도 좀 멋지게 살고 사람답게 살자고 그래서 일 년간을 고민을 했어요. 사실 그때가 제일 중요한 게 삼십 년 동안 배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게 삼십 년이 되는 해예요. 이걸로 끝나면 참 편한데 직원들은 갈 곳이 없어요. 육십 세 돼가지고 갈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내가 모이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평균 오십팔인데 내가 팔십까지 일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도 칠십까지는 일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도 일을 했는데 굉장히 어려운 일이 많아요. 사실은. 경제성도 없는 사업이지만 이제는 그거는 관계없어요. 적자가 나든 어떠든 한 식구가 함께 갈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게 더 즐거워요. 다른 욕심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일할 기회를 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가족 회사라는 게 그거 아닙니까? 사실. 어려울 때도 그래서 이겨내고, 솔직히 주식을 한 사십 년 했으니까 서울에서 살면 돈은 더 벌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가족같이 서로 좋을 땐 좋고 싸울 땐 싸우고 어려울 때 찾아왔을 때 받아줄 수 있는 고향이 된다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돈을 말하다라는 제목에 맞게 한번 재테크 여쭤보고 싶어요. 네. 회장님도 그럼 월급을 타시는 거예요?
저도 월급은 받아요, 형식적으로. 제가 쓰고 네. 남한테 베풀 정도 정도 받습니다.
직장인들은 월급을 타서 이렇게 막 재테크 하잖아요. 쪼개고 나누고.
아, 대학 다닐 때인데 그때는 금융산업이 별로 발달할 때가 아니라 그 복리예금이 있었어요. 그래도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니까 용돈이 남보다 더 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아버지 사업을 안 하고 내 나름대로 뭔가 해보겠다고 생각하고 돈을 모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러면서도 주식이라는 것을 칠십팔 년도부터 했어요. 저는 실물만 합니다. 논도 안 하고 뭐 선물도 안 하고. 왜냐? 모르니까. 주식도 삼십 퍼센트 벌면 항상 팔아요. 십 퍼센트 떨어지면 아깝더라도 손절매를 칩니다. 그래서 크게는 손해를 안 났어요.
재테크 되게 다양하게 하시던데 네. 그중에서 가장 수익률 좋았던 거 어떤 거예요?
예, 주식인데 아까 제가 말씀했던 그 십오 년 전에 그 친구분이 내가 추천한 종목이니까 연구를 해보십시오 그래요. 그러면서 국가에서 손해 나면 얼마나 보존하는 회사다. 일 년에 이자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주는 회사고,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안전한 채권이다. 그때부터 자신감을 갖고 회사 거하고 내 거하고 이제 한 백만 주 사봤어요.
했는데 그게 한 삼십 퍼센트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정리해서 회사도 뭐 도움을 줬고, 제가 생각할 때는 그게 평생에 나한테 주식에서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회장님 재테크 정보는 주로 그 친구분한테 얻으시는 건가요? 어디서 얻으시는 거죠?
경제신문을 열심히 봤습니다. 그 외에 정보가 없었으니까 이제 지금은 또 유튜브라는 게 있고, 또 뭐 에스엔에스도 있고, 또 미국이고 유럽이고 모든 경제가 동시에 알 수 있는 네트워크가 돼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도 계속해서 되게 다양한 거를 시도하고 계속해서 재테크를 하시는데, 사실 다음 질문이 노후 준비에 관한 얘기인데 노후 준비를 이미 철저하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재테크 하시는 거 보니까.
예, 그거보다도 더 이제 중요한 게 웬만한 직장은 오십오 세면 정년이 됐더라고요. 주변 친구들이. 정년 퇴직한 친구들이 있으면 목 봐서 일하라고도 해요. 돈은 많이 안 줘도 네가 맥없이 노는 것보다는 활동할 수 있고 거기서 일할 수 있는 게 너한테는 제일 좋은 거 아니냐라고 추천도 합니다만 더러 이제 힘든 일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후 준비는 뭐 돈을 모으는 게 아니고 내가 그동안에 해서 모아뒀던 금전이나 회사도 팔십까지 백여 명의 식구를 함께 같이 가면서 네 고향이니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게 저는 재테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이번에 드릴 질문은요, 저희 돈을 말하다 구독자분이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이거든요. 지금까지는 저의 재테크 방법에 만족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서서히 방법을 바꿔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이 젊을 때와 은퇴 이후에 재테크 방법이 어떻게 달라야 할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거든요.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금리가 너무 낮아지고 돈이 너무 세계적으로 풀려서 이게 어느 방향으로 흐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음, 맞아요.
근데 항상 기본은 충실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젊었을 때는 아까 제가 말씀했듯이 직장에 최고 충실하면서도 주식이나 적금 같은 거 들고 채권도 하고 외국 주식도 투자해보고 해서 목돈을 모으고, 퇴직하였을 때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려서 육십 세 퇴직하면 이십, 삼십 년은 살지 않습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지금 현재 상황은 잘 모르겠는데 그 전까지 이렇게 이자가 금리가 낮고 돈이 안 풀렸을 때는 안전하고 제일 편한 우량 주식에서 금리보다 두 배 정도 높은 주식을 사서 배당을 받고 살면 가장 좋은 거 아니냐.
젊을 때는 모으고 이 목돈이 생긴 이후에는 탄탄한 기업을 찾아서 배당을 노리면서 투자하는 방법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도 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무엇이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 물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드디어 마지막 공식 질문이 나왔습니다.
예, 예.
네, 나광수 회장님에게 돈이란 무엇인가요?
저희 어머님이 항상 저한테 어렸을 때부터 흐르는 물에서 빨래할 때도 물을 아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걸 명심하고 살면서 티끌 모아 태산, 이게 가장 좋은 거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은 쓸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돈을 쓴다는 것 방법은 여러 가지 아닙니까? 근데 회사를 운영하면서 백여 명의 식구가 칠십까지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큰 돈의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변하지 않는 진리죠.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돈에 대해서 알찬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돈을 말하다는 계속되니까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부탁드려요.